안녕하십니까, 잭입니다. 오늘은 공연 보러 가지요. 오늘 제가 보러 가는 공연은 현대무용 공연인데요. 어, 다크니스 품바라고 그 모던 테이블 컴퍼니라고 있거든요. 모던 테이블에서 오늘 다크니스 품바라 하는 공연을 한 달 동안 계속 하는 공연이 있어요. 그래서 오늘 제가 그거를 보려고 지금 가고 있습니다. 차가 막혀. 아, 차가 막혀. 아, 차가 막혀, 차. 어, 지금 좀 뚫리네. 여, 옆에 차 막힌 거 보세요. 와, 서울에 나오기만 하면은 차가 막혀, 차가. 그래서 오늘 그 공연을 보러 가는데 그 공연이 굉장히 호응이 좋아요. 호응이 좋고 여러 외국 도시들에서 공연이 되는 거거든요. 그래서 오늘 제가 그거 보고 리뷰를 해드리겠습니다. 자, 그럼 출발해 봅시다.
People always talk about my come up, come up. Cause I've been going hard every summer, summer. Pussy wanna talk about numbers, but your manager buy him twice, show so by me, ain't nobody out now that can touch us.
자, 오늘 공연할 장소에 도착했습니다. 제가 공연하는 곳은 아니지만 코카 씨케이엘 기업지원센터. 오, 저기 보이네요. 저기 다크니스 품바. 다크니스 품바. 이게 현대무용 공연인데요. 약간 약간 융복합식으로 음악이랑 그 노, 노래? 노래도 부르고 뭐 드럼도 치고 춤도 추고 뭐 다 즐길 수 있는 그런 공연이에요. 오늘 그거 보러 왔는데 제가 이거 공연 몰래 찍을 수 있으면 좀 찍어 볼게요. 찍을 수 있으려나 모르겠네. 하여튼 그럼 가봅시다. 음, 모던 테이블 다크니스 품바. 여기가 로비고요.
오빠 여기 사진 찍을래? 내가 찍어줄게.
아니, 난 사진 안 찍어도 되는데. 네. 여기 다크니스 품바. 요놈이 김재덕이라는 안무가인데요. 제가 나중에 인터뷰를 해보겠습니다.
단어는
자, 이게 무대예요. 모던 테이블.
저는 막
들어오신 출입구를 포함해서 총 세 개의 비상구가 있어요.
기다려 오사이다.
네, 좋은 저녁 되셨나요? 네. 오늘은 또 특별히도 어, 저희가 관객 여러분과 함께 하이터치를 하는 날입니다. 예, 그 말은 즉슨 뭐냐면 저희가 바깥에서 여러분들을 기다리고 있고 한 사람씩 저희와 하이파이브를 하면서 에너지를
찍었어. 자, 재덕씨 오늘 수고하셨습니다.
음, 네.
아, 다크니스 품바 간단하게 한번 설명해 볼까요?
네, 안녕하세요. 다크니스 품바라는 작품은 전통적 품바의 그 소재를 이용해서 현대적으로 만든 그런 작품입니다. 여기에는 어, 객석을 허무는 그런 극도 있고요. 그리고 무용수가 나와서 노래하는 것도 있고 또 소리꾼이 움직임을 하기도 합니다. 그만큼 또 재미있는 또 그런 그런 것입니다. 네, 재밌게 오셔서 어, 봐주시길 바라겠습니다.
아이고, 고생하셨습니다.
네, 적자 나지 않게 많이 좀 더 부탁드리겠습니다.
오케이, 잭튜브 한번 잘 되라고 구독, 좋아요 한번 해주세요.
네, 잭튜브 구독 많이 부탁드리겠습니다. 잭튜브 화이팅!